씨발.
이거 진짜 깨지면은 언제 나중에 여유 될 때 한 오천 원 정도라도 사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아. 아니, 이거 마이크가 계속 끊겨. 너무 렉 걸려가지고.
아, 아, 바로 되는구나. 돈 거니까. 오천 원을 위한 집념. 잘 봤습니다. 잘 봤습니다.
아, 예, 칠이 아닌데? 오. 어우. 아, 아, 너무 힘들었어.